자, 이번에 전염병 주식회사 보니까 시나리오 3개가 새로 나왔대요. 광우병 모든 어디에 파이트클럽 이렇게 3개 나왔고, 지금 보면 시나리오 지금 뭐야 15%밖에 완료가 안 돼가지고 국가부도 뭐 이런 것도 좀 있고 해가지고, 네, 나온 거 기반으로 천천히 할게요. 이게 뭐라고 해야지? 그냥 제 입장에서는 그냥 어떤 말이든 조심을 해야 되는 거 맞으니까. 예. 아까 좀, 네, 뭐 혀가 꼬인 거긴 한데 그거는 좀 사과를 드릴게요. 어쨌거나 광우병 1990년 광우병 파동은 소고기 업계를 폐쇄 직전으로 몰아갔습니다. 수입이 금지되었으며 인류가 질병을 통제할 때까지 햄버거는 메뉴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예측하지 못했던 단백질 폴딩으로 인해 새로운 프리온 변종이 탄생해 먹이사슬 전체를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채식주의로 전환해야 될 시간이 온 건가요? 아니. 자세한 내용 이건 그냥 공부하는 거구나. 자, 가봅시다. 보자. 일단 신진대사. 그리고 유전자는 돌연변이, 전염병 일단 유전자 모방 갈게요. 가고 육상, 그치? 미생물 트랜스리전. 반환된 비용은 아니야. 증산가 고정할게요. 이쪽으로 가자. 근데 하도 많이 해서 갑시다. 매우 어려우면 조금 힘들지 않나? 보통 갈게요. 아, 보통? 매우 어려워? 이사들이 식음을 접혀 아, 됐어. 보통 갑시다. 해서 자, 바이러스 이름을 지어주실 분 한 분. 하나, 둘, 셋. 네, 아스카님? 바이러스 이름 지어주세요. 네, 바이러스 이름 지어주세요. 이건 뭐지? 랜덤인가? 아, 랜덤이구나. 파니 플러스 뭐 랑. 아, 왜? <laughs> 아니, 왜 또 랑? 당신은 잘못 폴딩된 프리온으로 소를 감염시킬 수 있으며 소비는 소고기로 통해 전발될 수 있습니다. 지난번 광우병 파동으로 인해 증상을 알고 있으니 조심하세요. 어쨌든 이거 뭐 사우디가 가장 무난하죠. 모를 때는. 자, 일단 틀어줬고. 자, 보자. 잠깐만. 해서 처음에 일단 진화 역사 보자. 소고기. 병원균이 소고기 소비를 통해 전이됩니다. 이건 뭐야? 밀폐 저장 내성. 경미한 단백질 변경으로 병원균이 식품 공급 체인에서 멀리까지 활동 확률을 증가시킵니다. 선박 비행기 통한 전염성이 증가. 유제품. 전염성과 변이 가능성이 증가. 심각성 왜 이렇게 높아? 잠깐만. 야, 시작부터 이런 거 다 달고 있으면 어떡해?
빡센데요, 이거 생각보다? 그거 일단 감염 경로를 늘려줘야 되거든요? 일단은 유제품 쪽 일단 만들게요. 오케이, 사랑의 축제에 나오면 이제 또 감염률 좀 더 빨리 오를 거고, 질병으로 초반부에 빨리 걸린다는 소리인데, 이 얘기는? 랑영이 광우병 걸렸죠? 수백 명 나왔고. 이게 아마 시작부터 걸릴 거예요. 이러면 최대한 빨리 처음에, 그치? 선박 이런 거, 냉동 저장 내성, 선박이랑 이거 빨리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퍼뜨려야 돼요. 치료제 개발 벌써 시작했네? 잠깐만요. 지금 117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근데 너무 빠른데 이거? 일단 이거 진화시키고, 방부 저장 내션 이것까지 다 일단 진화시켜가지고 일단 전염성 좀 빨리 증가시켜야 되고. 돈 개수요? 겁나 빠르죠? 잠깐만. 소랑에서 야생동물 돼지고기, 그래. 돼지고기 쪽 갑시다. 아예 고기를 못 먹게 합시다. 아, 돈의 미터기. 오케이. 잠시만요. 짠! 있었는데요. 없어졌습니다. 수천 명 하면? 슬슬 다른 국가로 퍼져야 되는데? 잠깐만. 능력에서 일단 추이정도 한 2개 정도 찍어줘야 되고, 이거 뭐야. 식물 전파. 단백질 폴딩을 조정함으로써 식물에 전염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감염을 해제합니다. 인류간 전염. 아, 오케이. 주변 국가 퍼지기 시작하죠? 그치? 그래도 아직까지는 지금 치료제 개발이 늦으니까 아직까지 괜찮고. 하, 오케이. 잘 퍼져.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그러면 일단 보자. 추이정 하나 더 찍고 인류간 전염 한번 찍어볼게요. 뭐 새로 뜨는 거 있어? 모르겠네. 양꼬찡님 안녕하세요. 아, 새벽 4시면은 아침이지 뭐. <laughs> 오케이, 잠깐만. 이것도 한번 뚫어봐야 되나? 열관 증상? 잠시만요. 열관 증상이, 아, 열광. Access the serotonin products 크리더스. 매닉, 뭐 어쩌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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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네, 지금은 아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운동실조, 손해가 감염이 취약해지며 언어능력 손상, 환가, 전염 확률 증가. 아니, 이거 말고 일단 우리 돼지고기 못 먹게 하자. 네, 몇 시간 뒤면 해가 지지면 아침이에요. 일어나면 그때가 아침이지 뭘. 그린란드랑 여기 아이슬란드가 좀 퍼져야 되는데 번역 안 된 게 몇 개 있긴 할 거예요.
4시에 일어나. 와, 12시간. 한번 나도 간만에 저렇게 자긴 해야 되는데, 일단 식물정파 하면은 감염 경로, 아보카도, 쌀, 더운기후, 그리고 브로콜리? 아야, 브로콜리 싫어. 감자, 그치? 감자 같은 거 하면 이제, 아니, 근데 추운 곳에 퍼뜨려야 되잖아, 우리는. 더운 곳은 일단 잘 퍼지죠? 추운 곳은, 아, 추운 지역, 그치? 감자 추운 지역 하나 전염성 찍어주고. 9시 자서 10시 반, 1시간 반 잤다고요? 어떻게 그렇게 가능하지? 오케이, 잘 퍼지죠? 자, 그러면은, 보자. 증상 쪽에서, 아니, 능력. 경로를 빈곤한 나라, 부유국가, 더운 기후, 밀소비, 추운 기후가 필요한데? 가금류 가자. 고돌이. 요 둘이 퍼져야 돼, 지금. 그치? 지금 잘 퍼지고 있죠? 사우디아라비아 국경 폐쇄 갖고. 아, 국경 폐쇄? 그린란드, 아, 아이슬란드, 그린란드 아직 감염이 안 됐는데? 감염 안 됐는데 아직 많죠? 저쪽 어떻게 감염시키지? 일단 어류. 밀이랑, 잠깐만. 일단, 연구 속도 늦출게요, 망상. 그치? 정시 이상. 그치? 뭐? 프리온은 전통적으로 치료할 수 없으나 과학자들은 치료법을 이끌 가능성이 있는 랑요미의 신기한 유전적 구조를 이용, 아, 그런 거, 아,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경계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잠시만, 그러면은 경계 대상 포함됐죠? 일단 개편 한번 들어가. 유전적으로 조금 바꿔줍시다. 오케이, 아이슬란드 들어왔어. 이제 그린란드를 조금 감염을 시켜야 되는데, 이제. 오케이, 그린란드도 감염됐다. 감염률이 필리핀, 뉴기니. 요 두 개죠? 이거 뭐 끝났네. 필리핀 들어갔고, 뉴기니도 들어갔고, 그치? 전세계 감염 끝났어. 이제, 이 정도면. 감염 살살 녹는다! 식인행위 말고, 잠깐만. 감염 경로에서, 그래, 옥수수. 다이아몬드로 바꿔야죠? 됐네, 이제. 21% 깨트려. 25%. 아, 식인행위? 이거 사람들 죽을 텐데?
일단 잠시만. 보면요, 일단 유전적 개편해가지고 조금 저 공격하기 어렵게 일단 만들게요. 공격하기 어렵게 만들고. 아, 미국이 왜 이렇게 속도가 느리지? 이게 약품 저항성은 불구. 아보카도, 그치. 맥주에 나초 <laughs> 깨고. 그치. 미국만 감염되면 이제 거의 다 감염됐죠? 호주 감염됐고. 일본의 초밥 사태. 나라 전역의 초밥 식당에서 랑염이 감염된 물고기들이 발견되며 도쿄 수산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럼 뭐해? 다 감염됐어 이제. 자, 이제 슬슬 죽입시다. 증상 가서 환각 말고. 야, 이 치사율은 어디서 뽑아내지? 전신감염. 혼수상태, 그치? 오케이, 그래. 총체적 장기부전. 저게 필요하죠? 에이, 어부만 불쌍합니까? 다 끝났지, 이거. 50% 완성됐죠? 됐어. 그 전에 다 죽이면 돼. 이제 다 감염됐고. 슬슬 죽이면 되죠, 이제. 아, 제발. 야, 속도 좀 빠른데? 잠시만요. 퇴화시키면은 비용 반환이 아니죠? 야, 이거, 아, 치사율이 너무 낮은데, 이거? 아, 이거 치사율 때문에 잘못하면은 약이 더 빨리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 빨리 죽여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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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포인트가 안 나오지? 24시간 동안 자고. 이건 뭔 시나리오인가요? 이거 지금 광우병이요. 이번에 새로 생겼어요. 카드놀이 대통령님 후원 감사합니다. 75%. 뭐야? 야, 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괴사 증상. 잠깐만. 네, 후원 감사합니다. 괴사가 나쁘진 않죠? 저게 <laughs> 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9. 장기부전 때려. 그렇지. 다 죽여. 겁나 빨라질 거예요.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뭐 끝났죠? 전 세계는 무너졌습니다. 랑염이 무너졌다고요?
왜 영상 뭐 문제 될 거 있었어요 혹시? 내가 제대로 못 봐서 그런데 영상 혹시 문제 될 거 있었어요? 응? 다! 다 낙엽이에 구독해버리라고! 전세계 일십, 100, 1000, 만, 10만, 뭐야, 잠깐만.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그래, 70억 명이 전부 구독을 하면 난 얼마를 버는 거지? 아무튼 개쩐다! 아, 러시아 군대랑 미군 비교라고? 자, 그럼 일단 폐렴, 잠깐, 여긴 뭐 있어? 실명, 마비, 급성 뇌증. 좋아. 네, 스카이피아님 안녕하세요. 인류를 근절시킬 것입니다. <laughs> 트위치 개꿀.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게 사망이 아니에요. 구독이에요.